부추와 함께 먹으면 최악과 최고, 이것이 무엇일까요? 우리 선생님들 몸에 좋다고 부추 일부러 챙겨 드시는 분들 참 많으시죠? 봄 부추는 인삼, 녹용보다 좋다는 말도 있고요. 그런데 혹시 이 좋은 부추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? 만약 이것과 함께 드셨다면 몸에 좋으라고 먹은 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제가 부추와 만나면 큰일 나는 음식, 그리고 반대로 만나면 보약이 되는 음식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. 우선 부추랑 절대 같이 드시면 안 되는 것. 첫 번째는 바로 소고기입니다. 아니, 소고기랑 부추 많이 먹는데 하실 수 있어요. 그런데 소고기는 성질이 아주 뜨거운 음식입니다. 부추도 마찬가지로 몸을 데워주는 뜨거운 성질의 채소죠. 이 뜨거운 것 두 가지가 만나면 우리 몸에 불이 나는 겁니다. 열이 너무 많아져서 소화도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해져요. 심하면 머리가 아플 수도 있습니다. 소고기 드실 때는 부추는 잠시 빼놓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바로 꿀입니다. 꿀도 부추처럼 성질이 따뜻해서 둘이 만나면 우리 몸에 열이 너무 많아져 배가 아프거나 설사를 할 수 있어요. 꼭 기억하세요. 부추는 소고기, 꿀과는 안 맞습니다. 자, 그럼 반대로 부추는 뭐랑 먹어야 가장 좋을까요? 이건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. 바로 돼지고기와 오리고기입니다. 삼겹살 드실 때 부추무침 꼭 같이 나오죠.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돼지고기나 오리고기는 성질이 조금 차가운 편이에요. 그래서 부추의 따뜻한 기운이 이 찬 기운을 딱 잡아주면서 서로 모자란 부분을 채워주는 찰떡궁합이 되는 겁니다. 소화도 잘 되게 도와주고 영양도 챙길 수 있죠. 그리고 우리 집 냉장고에 늘 있는 계란입니다. 부추에 부족한 단백질을 계란이 채워주고 계란에 부족한 비타민을 부추가 채워주니 이보다 더 좋은 궁합이 없죠. 간단하게 부추 넣고 계란말이만 해드셔도 그게 바로 보약입니다. 음식도 궁합이 참 중요합니다. 알고 먹으면 약이 되고 모르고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알려드린 대로만 챙겨 드셔도 우리 선생님들 건강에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